개전 신규 에픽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유 에픽입니다. 한번 볼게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희생으로 맞이한 여명. 옵션 일 번 남은 에이치피 칠 퍼센트마다 피해 증가 사백사십오. 에이치피 칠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면 되는 거네요. 에이치피 칠십 퍼센트 이상일 때 최대 에이치피의 십 퍼센트 수치에 보... 우와, 이거 좋다. 오, 나 이거 껴야겠는데? 누구? 워탱이. 야, 우리 워탱이. 야, 더 단단해지겠네. 단단해지고 강해지고 좋았어.
약을 팔아?
자, 신발 보겠습니다. 석화네요. 과거를 뒤로한 전진. 자신에게 석화 상태 이상 적용 시 육십 초 동안 석화 상태가 아닌 석상화 버프를 적용. 아, 이거 저거 이스핀즈에서의 그 불면증 같은 그런 거랑 비슷한 거네. 석상화 버프 적용될 때 오 회 피격 시 파괴되는 슈퍼아머 부여. 자신의 방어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스킬 공격력 십삼 퍼센트 증가. 자신의 마법 방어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피해 증가 삼천칠백오. 자신이 석화 상태일 때 적용받는 장비 효과가 석상화 버프 유지 시간 동안 적용. 오, 신발입니다. 신발. 쿨 타임 사십 초 이상 스킬 시전 시 자신과 사백 픽셀 범위 내의 적을 십 초 동안 석화 상태로 만듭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 석화 세팅이 새롭게 좀 재조명될 수 있겠네요. 일단 이 옵션만으로 스증 십삼 퍼센트의 피증 가져가고 슈퍼아머가 있기 때문에 오, 괜찮겠다. 이거 괜찮은데? 자, 다음 어깨입니다. 아픔을 감싸는 위험 일 옵션부터 가장 높은 속성 저항 십마다 피해 증가 백팔십오, 총 다해서 십이니까 이천이백이십입니다. 가장 높은 속성 저항 십오마다 스킬 공격력 일 증가, 총 팔 퍼센트입니다. 우와, 몇이 돼야 되는 거야? 백이십? 속성 저항 백이십? 장난하나? 백이십을 어떻게 만드냐? 어, 만들면 하는데 깨알이긴 합니다. 이거 속광 관련으로 해서 속광 관련 속성 저항 세팅 같은 걸로 해가지고 좀 방템 위주로 세팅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악몽을 이겨낸 승전보. 스킬 시전 시 남은 에이치피 삼 퍼센트를 소모하여 삼 초 동안 피해 증가. 해당 옵션으로 에이치피가 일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하지 않은 쿨 타임 십오 초. 악한이네? 악한 바지? 에이치피 칠십 퍼센트 미만일 때 슈퍼 아머. 와, 속성 강화 이십 붙어있고요. 사 초마다 에이치피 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No 페널티죠. 악한 세팅이네요. 악한 바지. 괜찮네. 어차피 페널티 없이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져가는 것만 생각하면 피해 증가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슈퍼 아머 상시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모속강 이십 붙어있고 크리티컬. 괜찮은데? 자, 다음 벨트입니다. 상처를 동여맨 다짐. 장착한 모든 불가침 영역 레전더리 장비의 옵션 레벨 합 이십마다 피해 증가. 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장착한 모든 불가침의 영역 레전더리 장비 옵션 레벨 합 이십마다 피해 증가. 최대 사십. 장착한 불가침의 영역 레전더리 장비의 개수에 따라 아래의 스킬 적용. 스증 오 퍼센트, 속강 오, 세 개를 착용하면 상의, 어깨, 하의 뭐 이런 식으로 찰 테니까 만약에 차면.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가져갈 만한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폭룡왕의 지배 목걸이입니다. 장착 시 최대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만큼 자동 충전되는 보호막을 적용. 보호막은 오 초 동안 자신 또는 보호막이 피격되지 않은 경우 영에서 최대 수치까지 오 초 동안 충전됩니다. 장비로 인한 보호막 효과의 최대 수치 팔 퍼센트 증가. 자동 충전 보호막의 피격 조건 시간 일 초 감소. 이게 안 맞아야지만 충전되는 거야? 공격속도, 이동속도, 캐스팅속도 삼십, 아, 이십, 이십, 삼십이고요. 피맥 붙어있고 모든 속성 강화 십오 증가. 오, 이거 목걸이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데? 다음 팔찌 보겠습니다. 폭룡왕의 지배 무력 일 옵션부터 볼게요. 공격시 에이치피 육 퍼센트를 소모하여 사십 초 동안 스킬 공격 십 퍼센트 증가. 오! 해당 옵션으로 에이치피가 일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하지 않음. 쿨타임 삼십 초. 현재 엠피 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공격 시 엠피 육 퍼센트를 소모하여 사십 초 동안 모든 속성 강화 삼십. 아무튼 이 세팅은 자, 폭룡왕의 지배 압제입니다. 반지예요. 스증 일단 오 퍼센트 받쳐 있고요. 공격시 아래 효과 적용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피해 증가. 어, 이건 무조건 터진다고 보면 돼. 내가 그 얘기 했잖아. 분명히 투톤링을 대체할 만한 딜템 반지가 하나 나올 거다라는 얘기를 했었어. 아마도 에픽 개편이나 뭐나 이런 거에 통해서든 뭐든 투톤링이 너무 대체 불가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걸 대체할 만한 딜템을 하나 정도 내놓을 거다. 왜냐면 선택지가 없잖아. 지금 반지는 선택지 없이 다 all 투톤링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스증에 피증까지 붙은 걸 좀 내놨네요. 십오 초마다 십오 초 동안 균등화 확률로 아래의 효과 적용. 모속 오나 피증. 근데 이게 그렇게 막 미친듯이 좋은 건 아니야. 미친듯이 좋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은 투톤링이 아마 대체 불가능 그대로 갈 것 같은데요. 상변을 벗어났을 시에 반지를 가져가는 게 투톤으로 완전 완전 자리가 잡혀있는 거를 이 폭룡왕의 지배 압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선택지를 좀 준 것 같습니다. 딜링으로도 갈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잡아준 것 같아요. 자, 다음 볼게요. 생명이 담긴 자, 이거 바칼이 들고 있는 잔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 옵션. 피격 시 받는 피해의 삼십 퍼센트를 십 초간 나누어 받음. 공격 시 자신에게 피해를 주는 무속성의 폭발 발생하여 십 초 동안 피해 이천구백육십사. 자신에게 일 회 고정 피해 적용. 어, 그 목걸이에서 터지는 게 이제 보조 장비로 하나 왔네요. 그러니까 상변 팔찌를 통해서 데미지가 나누어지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그 시간 동안에 대응을 할 수 있는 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 큐어를 통해서든 힐을 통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기지만 얘는 어차피 빠질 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솔직히 뭐 큰 의미는 없는 아이템 같습니다. 보조장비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숨결 삼킨 용호. command 스킬 시전 마법석이에요. command로 스킬 시전 시 십 초 동안 어, 일 스택을 획득하며 중첩수에 따라 아래 효과가 발동. 일 스택 이상 삼 스택 미만은 스증 이 퍼센트, 삼 스택 이상 사 스택 미만은 스킬 공격력 오 퍼센트, 사 스택 이상은 스증 구 퍼센트 이상. command로 스킬 시전 시 이십 초 동안 피해 기억 시 받는 데미지 십이 퍼센트 감소되고. 우와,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조금 조건부가 어느 정도 command를 많이 써야 돼. 많이 써야 돼. 이유가 뭐냐면 십 초잖아. 십 초 동안 일 스택. 근데 오중초까지 돼요, 최대. 근데 쿨 타임이 이 초야. 이 말은 뭐냐면 오중초까지 적용이 되는데 쿨 타임이 팔 초가 됐을 때에 어, 오 스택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 초마다 바로바로 쓰면. 근데 사 스택이 최고야. 이 구 퍼센트는 실질적으로 all command가 아닌 이상은 못 가져가요. 거의 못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돼. 왜냐면 이게 최소한 이 초마다 이 점 오 초마다 command를 써줘야 돼. 최소 이 점 오 초. 이 점 오 초가 뭐야? 이 한 이 점 삼에서 사 초. 이 점 삼에서 사 초마다 command를 한 번씩 써줘야 돼. 그러니까 본본을 사용할 거면 기본기 스킬 위주로도 해야 되는데 웃기는 거 뭐냐면 기본기 스킬을 중간에 계속 넣어야 돼. 이 점 몇 초마다 한 번씩. 그래야만 구 퍼센트를 계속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근데 장점이 있습니다. 이 구 퍼센트를 굳이 가져가지 않는 부분이더라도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으로도 괜찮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야, 이거 all command 쓰라는 건데? <laughs> 야, 이거는, 야, 이거 잘한 말 나오겠는데? 이건 좀 봐야겠네. 어쨌든 굉장히 좋은 옵션으로 나왔네요. 귀걸이 볼게. 눈물이 스민 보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신에게 적용 중인 상태 이상 종류 한 개마다 스증 사 퍼센트 증가. 와, 십육 퍼센트? 피격시 삼십 초 동안 자신을 스킬, 소모품으로 해제되지 않는 출혈, 중독, 감전, 화상 중 한 가지 상태로 만듭니다. 쿨 타임 이 초. 와, 이거 이거 광기와도 서로 시너지 효과가 되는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게 피격시 삼십 초 동안이야. 그리고 쿨 타임 이 초. 네 개를 전부 다 유지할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잠깐만 좀 중요한 게, 내가 이거 한번 착용하고 해보자. 현재 나 출혈이고 중독. 아, 이게 랜덤하네. 아, 이게 상태 이상이 랜덤으로 들어가네. 맞지? 지금 세 개까지 한 번에 올라왔다가 지금 두 개만 반복되고 있어요. 또 출혈이 리셋됐고.
되겠니?
그러니까 뭐 삼십 초 동안이니까 운이 좋으면 뭐 사중첩이 전부 다 될 수도 있겠죠. 나쁘지 않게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랑 같이 사용할 만한 부분이, 광기랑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나에게 상태 이상 세 개 이상일 때 어, 육십 레벨이나 스킬 쿨 타임도 오십 퍼센트 감소. 이거 굉장히 크거든요. 이거 하나면 전부 다 때울 수가 있는 상황이 나오는 거야. 광기랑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게 작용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새롭게 재조명 될 것 같아요.